안녕하세요. HSK 전문 강사 김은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8월 HSK 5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독해 2부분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독해 1부분이 워낙 난이도가 높고 독해 3부분은 지문이 이제 길잖아요. 그래서 독해 2부분은 내가 그나마 좀 할만해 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게 좀 오산인 게 독해 1부분, 2부분, 3부분 한꺼번에 이제 모의고사를 풀잖아요. 그러면 생각보다 독해 2부분에서 많이 틀려요. 10문제 중에서 막 세네 개씩 틀려버리면 여기서 너무 점수를 많이 깎아먹으면 안 그래도 독해 1이랑 3이 어려운데, 근데 독해 2부분은 아, 내가 어차피 맞는 거 고르는 거니까 같은 그림 찾기로 비슷하게 단어 많이 나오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5급 난이도 높습니다. 그거 생각하면서 본격적으로는 독해 2부분 들어갈 건데요. 오늘 적중 문제 풀 거죠. 계속 제가 실전으로 진행을 하는 이유는 이론 공부 막 열심히 하시는 건 좋아요. 초반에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이제 공부하시다 보면 실전을 계속 문제를 푸셔야 돼요. 근데 문제만 푸는 것 갖고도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문제를 풀 때 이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문제를 봐. 그러고 나서 내가 어떤 순서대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를 머릿속에서 그 프로세스를 정해. 그리고 문제를 다 풀었어. 그럼 얘는 도대체 무슨 의도로 낸 문제이며 이 의도에 해당하는 문제는 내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전략까지 짚어야 그 한 문제가 해결을 본다라는 거. 문제 하나하나 굉장히 소중합니다. 설령 내가 맞았던 문제였어도 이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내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적중 문제는 세 문제를 풀 거예요. 그래서 대충 뭐 안 좋은 습관, 뭐 주름 얘기, 노화 얘기 나온 것 같고, 그리고 피아오하오가 뭔지 모르겠는데 청나라 때 출현한 거니까 아, 중국 전통에 대한 이야기인가? 과학자들이 발견한 오늘 다채로운 그 영역의 지문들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독해 이 부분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게 풀이 순서예요. 뭐 많은 강사분들이 얘기하는 거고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절대 지문 먼저 읽으시면 안 되고요. 보기를 먼저 봐야 된다라는 거. 왜냐하면 지문 읽다가 지문을 쫙 다 읽었어. 그리고 A 보면 A가 맞아? 다시 지문 봐야 되잖아요. B 맞아? 다시 언제 그러고 있어요. 사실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내가 뭐 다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신 분이더라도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려면 보기를 먼저 읽고 그 대신에 단순히 읽는 게 아니라 분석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워낙 다양한 부분의 설명문, 논설문 이렇게 섞여서 나오잖아요. 독해 이 부분이. 여러분이 모든 어휘랑 모든 내용을 다 알 수 있는 게 아니어서 단어를 몰라도 문제를 맞춰봐야겠다라는 건 구조적인 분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주어수로 무조건 나누셔야 됩니다. 抗衰老라는 게 내가 뭔지 몰라. 노화 방지, 노화가 좀 덜 되는 거, 항노화 이런 걸 해석을 못 하더라도 예, 抗은 근데 알아두시면 좋아요. 저항할 때 항자인데 항산화, 뭐 항노화를 방지하고 뭐를 방지하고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더라도 얘가 많이 웃어야 되는지 이 둘이 같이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주어 술어를 나누는 거예요. 面部表情이 아마 그 지문에서 등장을 할 거예요. 얘 나올 때 催生皱纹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皱纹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주름. 이거 어려워도요. 이거 나올 때 얘가 얘를 만들어내는지. 그러니까 촉진시킨다라는 催生 자체를 모르면 生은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없으면 잇몸으로 가라는 얘기를 제가 좀 여러 차례 드리는데 단어 몰라도 쫄지 마세요. 그쵸? 이렇게 분석해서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서 이제 皱眉头가 나와요. 그러면 아, 이거 모르겠어. 근데 미간을 찌푸리는 거거든요. 이게 사람한테 안 좋은 인상을 주는지 안 주는지 나눠야 돼요. 그쵸? 그다음에 表情이 生动, 표정이 되게 생동감 있는 게 피부 노화를 늦추는지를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어 술어는 반드시 나눠서 주어 부분이 이 술어 부분에 대한 해당하는 설명이 일치가 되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갈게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가는 거예요. 첫 문장부터 읽으면 습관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주름 생성에 대한 얘기 나왔었는데 해놓고 康衰老 A부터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과장된 표정, 뭐 面部表情 다 등장을 했지만 이 주어랑 보기에 해당하는 술어랑 같이 나오진 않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래놓고 有的人 어떤 사람이 웃기 시작을 하거나 말을 할 때 표정이 특별히 과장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 皱眉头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그 어디에도 이런 게 안 좋은 인상을 준다라는 얘기는 없어요. 그죠? 그럼 이제 하나씩 소거하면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보시면 첫 문장부터 볼 때에 안 좋은 습관이 주름을 만들어낼 수 있고 과장된 표현이 이걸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건 이 안면부 표정이 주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를 첫 문장에서 유추가 가능하고, 그리고 나머지 것들이 이제 이렇게 소거하다 보면 남는 게 얘예요. 그래서 아, 주어랑 술어를 나눠놔야지 내가 아, 얘가 지금 표정에 대한 얘기고 이것이 피부 노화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구나라는 걸 주어 술어를 나누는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그 문제를 볼 건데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단어의 뜻을 몰라도 日升昌이 나와요. 日升昌 나오고 票号가 나오고 票号가 나와요. 이 주어 술어를 그렇게 해서 나누는 거거든요. 아, 이 日升昌이라는 거에 대한 설명이 맞는지, 票号에 대한 설명이 뒤에 게 맞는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지 대충 아는 단어만 가지고 막 해석하면서 그냥 추측하면서 가시면 안 된다는 거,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 日升昌은 명나라 때 만들어졌는지, 票号는 고대 화폐인 건지, 日升昌의 업무는 해외까지 퍼져나가는지, 중국 최초의 票号는 북경에 있는지. 왜냐하면 정보가 앞에 문제에 비해서는 되게 명확하게 딱딱딱 떨어져요. 그럼 얘만 딱딱딱 확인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고 보면은 票号가 청나라 때, 아, 그럼 명나라 때 아니잖아. 딱 제끼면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보기를 먼저 봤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거든요. 그죠? 처음부터 봤으면 그냥 지문만 무턱대고 봤으면 보기 볼 때 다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미 보기를 봤기 때문에, 그리고 지문에 비해서는 보기 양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그 보기 4줄 정도는 내가 머릿속에 넣고 시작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럼 이거 A 아니야. 中国最早的票号도 이제 D 딱 언급하잖아요. 山西省이래요. 어, 그럼 베이징 아니잖아 하고 딱 제낄 수 있죠. 벌써 지금 오답률을 딱딱 낮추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쭉 읽다 보면은 35개의 大众城市에 퍼지고요. 그 다음에 업무라는 주어가 여기 딱 나오잖아요. 얘가 해외, 欧美나 동남아나 이렇게 쭉쭉 퍼진다라는 거 하면 얘는 비교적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지문 자체가 쫄려. 이게 뭐야? 그죠? 중국 전통에 대한 거나 지명이나 지역에 대한 얘기들 나오면 모르는 단어니까. 근데 그럴수록 그러니까 문장의 난이도가 높거나 뭔가 좀 복잡한 단어가 많을수록 문제의 난이도는 오히려 낮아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비교해서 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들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오히려 조금 수월하게 해석되는 경우에는 그걸 유사 표현이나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단번에 답을 고르기 조금 힘들게 장치를 해놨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앞서 62번 같은 문제 풀 땐 시간 절대 오래 끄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63번은 지금 한번 또 풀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똑같이 이제 분석을 합니다. 쫄 필요 없다는 거죠. 小麦라는 게 나오면 얘가 紫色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그죠? 光照 빛은 식물의 음식물이죠. 음식물의 보존 기간을 延长 늘릴 수 있다라는 거. 延长 물론 장만 갖고도 알 수 있잖아요. 그다음에 阳光의 주어가 지금 다르죠. 小麦, 光照, 阳光이 위에 A 위에 B죠. 그죠? A 할수록 B 하다. 그러면 이게 충분할수록 농작물의 생산량이 점점 높아진대요. 합리적으로 빛을 이용하는 건 농작물의 생산 증가를 촉진시킨대요. 이게 약간 꼼수를 조금 드리면 보기를 분석할 때부터 자꾸 겹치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죠? 그거는 중요한 키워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전체적으로 겹치는 게 光照가 되게 조금 꼼수기는 해요, 사실은. 꼼수긴 한데 光照가 두 번이나 나왔어요, 지금. 그런 상태죠. 근데 지금 농작물의 생산량에 대해서 증가하는 것에 대해서도 두 번이나 언급이 됐어요. 사실 그럼 여기서의 교집합 문장만 골라도 답이 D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합리적인 의심은 할 수 있다는 거죠. 야, 이게 사실 이제 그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도 문제를 이렇게 풀 때, 아, 우리가 짧은 시간을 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잘, 어려운 문제 같은 게 어떻게 찍느냐, 이것도 사실은 <laughs> 기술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 보기를 너무 어려운 문제일 경우에는 보기를 이런 식으로 분석해 조금 많이 언급이 되는 핵심 키워드로 교집합을 찾는 것도 하나의 꼼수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문제를 읽어야죠. 자, 보시면 쭉 봐요. 쭉 보는데 쭉 가는 거예요. 不同植物喜欢 해놓고 색깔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놓고 붉은 빛에선 小麦가 발육이 빠르대요. 그럼 얘가 좋아하는 건 紫色가 아니에요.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딱딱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쭉 읽다 보면 紫色 해놓고서는 西红柿가 多产이 나와요.
40% 이상 생산량이 증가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햇빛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빛의 종류예요. 이게 보라색이냐 빨간색이냐 이 빛에 따라서 생산량이 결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양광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빛의 종류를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D라는 거예요. 근데 아까 보기를 분석했을 때도 사실 정답이 중요한 정보기 때문에 그 정보에 대해서 조금 말을 바꿔가면서 보기를 자꾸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에서 이미 아, 얘에 대해서 이렇게 교집합으로 답을 이미 고를 수도 있다라는 것. 정 급하면 이 방법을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 전체적으로 독해 이 부분을 풀 때 중요한 건 보기를 먼저 봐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제시된 정보, 보기를 먼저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나서 이 주어랑 술어랑 분석이 돼야지 그 분석인 거예요. 그냥 똑같은 단어 나왔다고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그래서 보기 먼저 읽어야 되고요. 소거법 당연히 써야죠. 그죠? 그리고 유사표현으로 조금씩 바꿔나가는 거에 대해서도 난이도 높은 문제는 생각해봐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볼 때의 독해 이 부분은 의외로 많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만큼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정확도가 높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기를 분석할 때 반드시 주어, 술어 나눠서 이 주어에 대한 설명, 이 술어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연습으로 내가 끊임없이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서요. 오늘 배웠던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제 풀 때 실전적으로 사용하셔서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면서요. 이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